아내가 남편 몰래 한 복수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이 복수 끝이 다릅니다. 남편은 늘 말합니다. 나중에 할게. 조금 있다가. 오늘은 피곤해. 그 말이 쌓이면 아내의 마음은 서서히 식습니다. 말로 싸우지 않아도 관계는 멀어집니다. 그래서 아내는 같은 방식으로 복수했습니다. 부탁을 들어주지 않고 말을 줄이고 기대도 내려놨습니다. 그 순간 남편은 깨닫습니다. 아내가 조용해졌다는 건 포기했다는 신호라는 걸. 이 복수의 해결법은 단순합니다. 말보다 먼저 행동하기, 작은 부탁을 바로 들어주기, 지금 고맙다고 말하기. 관계를 살리는 건 큰 이벤트가 아닙니다. 지금의 태도입니다. 침묵으로 복수하기 전에 오늘 한 번만 먼저 손 내미세요. 그게 가장 강력한 반전입니다.